자, 정확하게 말합니다. 감히 나를 조질라고 연합을 맺어? 하, 이 새끼들 봐라 이거. 감히 나를 조질라고 이미 계략을 짰다 그 말이지. 자, 정확한 정보입니다. 자, 선서 2020년 10월 19일 월요일 오후 4시 24분. 만약에 이 연합들이 뭉쳤을 때 제가 도망을 가거나 피하면은 유튜브를 접겠습니다. 선서자 이문주. 야, 정확하게 말할게. 너네 서버 이전 하는 날 바로 그냥 태원에 다 모여 있어라. 어? 장난치는 거 아니야. 나 이런 걸로 장난하는 사람이 아니야. 싹 다 모여 있어. 감히 이문주 상대로 갔다가 연합을 구성했다 그만해. 나를 조질라고? 어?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하네. 나를 조지기 위해서, 네, 이런 분들께서 뭉치셨는데, 네, 제발 좀 부탁입니다. 연합 다 맺어가지고 동맹 맺어갖고 태운 그 자리에 계세요. 내가 선서도 했고 안 가면은 리니지가 아닌 내가 유튜브를 접을게요. 예, 이대로 계시면 됩니다. 아, 나 조질라고 다 모여놨다고 하더라고. 어? 야, 리니지2m 과금러들 한번 뒤져봐. 어? 누가 센가 한번 씨바 한번 붙어보자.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. 아이, 뭐가 아닙니까? 내가 다 알아서 할게. 예? 뭉치기만 해. 아, 다 소문났다니까 여러분들. 내가 뭐 없는 정보를 갖다가 말씀드리겠습니까? 확실한 거 아니면 말 안 한다니까. 에? 이미 얘기가 끝났어. 뿌락지가 다 있어요. 우리들이 정보망이 다 있단 말이야. 옵저버들이. 내가 없는 말을 미친놈도 아니고 갑자기 생뚱맞게 방송 켜갖고 이런 말 하겠습니까 여러분들. 영감도 태원으로 가요. 예, 이미 다 정해져 있어. 다 뿌락지가 내가 있다니까. 시청자분들 내가 뭐 갑자기 내가 뭐 미친놈도 아니고 이런 그거 갖다 그러겠냐고. 야, 정확하게 말한다. 너네 씨바 그냥 싹 다 모여있어라. 어? 이전 첫날 바로 내가 갈라니까. 분명 말할게. 이 새끼들이 감히 나를 담글라고 계략을 짜? 이 족밥 새끼들이? 어? 깡패알기를 족밥으로 하나 씹새끼들이고. 야, 다 모여있어. 캐릭 죽지 씨바 사람 죽냐? 어? 아, 족밥들이 덤비는데 씨발 족밥답게 싸워줘야지 맞잖아. 어? 내가 뭐 도구형이냐? 왕현이라고 상대방이 세다고 해갖고 고개 푹 숙이고 내가 뭐 동맹하고 혈 맺어야겠냐? 어? 내가 뭐 도구형처럼 게임하더냐? 왕혈? 그냥 씨발 리넨 가면 왕혈 나한테 다 뒤져. 뭐 말하는지 알아? 제가 뭐 도구형 사이즈입니까? 왕혈한테 굽신굽신, 에? 고개 숙여 동맹. 어이구 세시네요. 야, 그냥 진짜 리니지2m 정리하고 왕혈 조치로 갈까? 어? 왕혈 이 씹새끼들 내가 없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. 내가 없으니까 니네가 가오 잡고 다니지. 홍수빈이랑 그랜저, 만더, 삼성동 미남 이문주 한번 들어가? 아이, 족밥들이 갖다가 족밥 캐릭 사갖고 가오를 적당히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왕혈? 아우 이 새끼들아. 아우 이 새끼들아. 그냥 이문주가 없으니 씨발 아주 리니지 족밥들이 그냥 판을 치고 있구만. 어?
67전설이다 이 새끼들아. 5% 확률로 이 새끼들아 마. 어? 일단 우리 혈원들 다른 데로 대피시키고 카지아 캐릭이랑 저랑만 갑니다. 가서 약 한두 달 동안 썰자밖에 안 할 거예요. 사냥? 아예 안 해. 그냥 뭐 가끔 돌려놓을 때만 학교에서만 좀 할 거고 그냥 두 캐릭에서 썰자만 할게요. 내 이기는 방법을 잘 알고 있지. 감히 나를 담글라 그래? 족같이 플레이하는데 족같이 대해줘야지. 족같은 새끼들한테는 족같이 대하는 게 맞잖아. 내 말 틀렸냐? 카지아 캐릭은 딱 두 캐릭만 갈게. 혈원들 대피시키고. 아 씨발 누가 이기나 봐. 어?
어,
형님, 이번 차 때 그 혈원들 다른 데로 대피시키고 형님 캐릭이랑 제 캐릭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
어, 어,
지금 그러니까 이게 얘네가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은 뭐야? 응? 응? 아, 전화 끊겼다. 자, 이번 서버 이전 피냄새가 진동하네요. NC 주식 복구비 다이아로 최하 0.656% 피냄새 난다. 어? 오랜만에 검에 피 좀 묻혀보는구나. 설레인다. 자, 제넥신 혈맹 무릎 꿇고 용서 안 할 시 초토화 예정. 군주 가오가 있으니까 무릎 꿇는 거 빼주고. 잠깐만요.
어,
형님.
어.
지금 애들 적들 연합이 우리 조질라고 하는 데가 지금 어디 어디예요 정확히?
어디 어디냐고?
네.
모르지, 형은.
에?
모르지, 형은.
에? 에? 아, 방금 커피 먹다가 뭔 소리 하는 거예요, 형님?
아니, 혈 애들이 그랬다니까?
에? 아니,
무과금, 신화반정.
형님만 빠지려고 하지 말고, 나도 형님 얘기 듣기 전에 전화 받은 게 있으니까 하는 말 아니에요, 지금.
아니, 무과금, 신화반정, 몽쉘.
네. 그래, 그게 맞잖아, 형님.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.
어, 그러던데?
아니, 그러던 데가 아니라, 형님.
<laughs> 뭐 어쩌라고, 나한테.
아니, 왜 나한테 짬을 시키냐고, 형님. 나랑 캐릭터 가갖고, 둘이 가갖고 다 죽이자면서요, 형님.
어? 아니, 영감님까지 합세했어?
아, 영감 일단 가입하라고 꼬시고 있는데 쉽게 넘어올 것 같진 않고. 아니, 갑자기 아까 뭐 저기 집 2층에서는 야 그냥 둘이 가갖고 혈원들 다치니까 가고 싹 다 조지자고 했는데 갑자기 나는 모르지. 이게 뭔 말이에요, 형님. 예?
야, 싹 다 데리고 와.
아, 그니까 싹 다 데리고 올라왔는데 그게 형님 정보가 정확한 거예요. 나도 그거 듣긴 들었거든 아침에.
아, 나도 몰라. 애들이 그랬어요. 그런 애들이.
아니 나도 몰라가 아니라 형님이 다 조지자면서 얘기를 들었다고 했으면서 갑자기 나도 몰라라면 나 어떡하라고.
형이 얘기하니까 네가 맞다며. 싹 다 죽이자며.
이게 확실한 정보가 아니구만 아예.
그래?
아, 내가 걔가 누군지는 말 못하지만 걔가 뭐 잘못된 정보를 나한테 말은 하진 않거든요. 예?
귀남유 이 개새끼.
아, 형님 귀남녀랑 말하면 어떻게 해요? 야, 남녀야 미안하다. 이거 진짜 내가 말한 거 아니다. 오늘 연락이 뭐라고 한다면은 니네 왕연합처럼 만들라고 하고 있대요. 어제 실행을 했어요, 형님.
어,
그리고 연합이 만들어졌고 단톡방이 만들어졌어요, 지금.
어.
예, 이게 지금 팩트예요. 단톡방이 거기랑 다 만들어졌다니까요.
근데 그게 그러면은 네 말은 목표가 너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네?
응? 응?
목표가 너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네?
아, 그런가? 아니, 개새끼들이 나를 무조건 칠판인데 내가 봤을 적에는.
근데 언젠가 한 번은 칠 거야.
잠깐만요. 일단 남녀 일어나면 다시 한번 통화해봐야겠네요.
아니, 아니요. 어, 알았어.
예. 자, 이거는 원래 제가 말 안 할라, 남녀 거는 신상, 뭐야, 그, 저기, 보호를 해주려고 그랬는데, 카즈 형이 얘기해버려가지고. 잠깐만. 자, 일단은.
Don't even worry about it.